안녕하세요. 칠린오바타임이라고 합니다. 목이 메이네요. 지금 좀 반갑습니다. 처음 이제 힙합을 접하게 된 거는 제가 미국 유학 생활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학교를 갔는데 이제 흑인 친구들이 좀 많은 시골 동네였어요. 그래서 그때 처음 힙합을 접했었어요. 그때가 아마 십 대였죠. 십 대 후반쯤에. 그러다가 한국에 와서 이제 가끔 이제 가사도 적어보고 그냥 취미 정도로 하다가 스물여덟 살 때부터 랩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 때는 제가 그러니까 돈 버는 데 미쳐 있었어요. 돈 버는 데 좀 미쳐 있었고 저를 위한 삶을 살지 않았더라고요. 그래서 군대 갔을 때 그걸 느꼈어요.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. 그래서 그때서부터 이제 시작한 것 같아요. 스물여덟 살 전역 후에 시작했어요. 늦게 시작하면은 그런 거에 대해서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죠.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시선들이 제일 좀 부담스러웠어요. 왜냐하면은 가족도 있었고, 왜냐면 저도 이제 한 사람으로, 그러니까 집안의 한 성인으로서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도 있고, 뭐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정착적인 생활도 해야 되는데, 제가 진짜 이십 대 초중반에는 거의 돈만 벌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좀 그거에 대해서 저희 가족분들도 많이 이해해 주셨던 것 같아요. 좀 믿어줬던 것 같아요. 네. 원동력은 제가 음악을 해오면서 항상 가지고 있던 생각은 저는 항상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약간 강박증 정도까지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항상 좀 부족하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게 원동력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늦게 시작한 만큼 약간 더 많이 해야 되지 않나. 그래서, 그래서 작업실에서만 계속 살았었던 것 같아요. 거의 삼백사십 일? 거의 그 정도로 이제 진짜 과장 없이 그 정도는 작업실에서 이제 집 작업실 왔다 갔다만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아까 강박증이라고 했던 게 뭐였냐면은 친구 생일날은 놀아도 되잖아요. 근데 저는 생일날 이제 가서 얼굴 한번 비추고 그냥 맥주 한 잔 마시고 바로 이제 작업실 와서 또 작업하다가 약간 그런 삶을 살았었어요. 그쵸. 그러니까 약간 불편했어요. 그 제가 이 와가지고 놀고 있다는 자체의 감정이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어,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원 수입은 없고요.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공연이랑 레슨 좀 해서 그게 수입이 전부였어요.